여러분, 설렁탕 육수에 분유 타면 이렇다니깐요.
영상을 보던 여성이 갑자기 방송을 켜는데요.
오늘은 설렁탕 원조라는 곳에 와봤는데요. 육수 색상이 유난히 뽀얀 게 보이시나요?
사람들이 가게 앞에 몰려들어서는
속였으니까 당장 환불해 달라고요.
저기 무슨 일이에요?
저 가게에서 뽀얀 국물색 낸다고 분유 탔다가 딱 걸렸대요.
어떻게 이런 색이 될 수 있죠? 혹시 아는 분 있나요?
사장님은 그럴 분이 아닌데요?
그니깐요. 매장 리뷰도 수천 개인데 이런 맛집이 우릴 속였겠어요?
집에 오자마자 설사까지 했어요. 음식 갖고 장난치는 매장은 처벌받아야 해요.
며칠 후 매장엔 악덕업체라는 종이가 빼곡히 붙어 있는데 가게에 들어서자 한 노인이 보이는데
사장님 육수를 왜 버리세요?
당일 소진되지 않은 육수는 팔지 않는데 장사가 너무 안 되네요. 음식도 아깝고 3대째 내려온 자부심을 더럽히기도 싫어서 이제 가게는 접으려고요.
그럼 오늘 못 먹나요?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안 무서워요.
먹어본 사람은 사장님이 그럴 분이 아니란 걸 알거든요.
정말 억울해요. 이 뽀얀 국물은 집안 대대로 내려온 비법이거든요.
어차피 사람들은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잖아요.
그러더니 사장을 설득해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직접 육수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방송 꺼지면 분유 넣겠지.
오늘만 저렇게 하는지 누가 알겠어.
부정적인 댓글들이 많이 올라오죠.
이 뽀얀 육수가 보이시나요? 3대째 내려온 방식으로 24시간 사골을 고아 만든 육수입니다. 잡내 제거를 위한 식재료 외엔 분유나 프림을 일절 섞지 않았어요. 우리 설렁탕 정말 믿고 드셔도 됩니다.
여성은 식약청 검사지를 들고 와 매장의 위생등급도 매우 높다는 걸 말해주었죠.
요즘 조회수에 눈먼 가짜뉴스가 넘치고 있습니다. 맛으로 직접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괜찮아요. 어차피 한 달 지나면 다 까먹을걸요?
언니 큰일 났어요. 그 가게 분유 안 쓴 걸로 여론이 바뀌고 있어요. 예전에 가짜뉴스 올린 것도 네티즌이 다 찾아내서 영상 내리라고 난리예요. 투자자들은 손해배상 청구할 거래요.
말도 안 돼. 난 그냥 추측 몇 마디 했을 뿐인데 그걸 그대로 믿은 사람들이 문제지. 영상 삭제해주면 되잖아?
그건 좀 늦은 것 같네요. 저는 설렁탕 사장님 변호사입니다. 당신의 근거 없는 가짜뉴스로 인한 금전적 정신적 피해에 대해 법원에 고소장은 접수했습니다.
살짝 연출된 거라고 사과 영상 올리면 되잖아요.
당신의 거짓말 하나로 선량한 분이 막심한 피해를 입으셨는데 사과하면 끝인가요? 공익 제보가 아니라 조회수가 목적이었겠죠. 본인 행동에 책임지면 되니까 법원에서 만나죠.
가짜뉴스가 없어지길 바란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